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제국의 영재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4강 5번을 보도록 할게요. 의식적인 관심을 기울임으로써, 취함으로써 여러분의 뇌와 어떻게 그 뇌가 작동하는지에 대해 의식적인 관심을 기울임으로써, 취함으로써, 그리고 의식적으로 그에 뒤따르는 몇몇 기술들을 시도해 봄으로써 여러분은 획득할 수 있어요. 다양한 유용한 정신적인 기술을. 됐나요? 여러분의 뇌와 어떻게 그 뇌가 작동하는지에 의식적인 흥미, 관심을 가짐으로써, 그리고 의식적으로 그에 따르는 몇몇 기술들을 시도해 봄으로써 여러분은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유용한 정신적인 기술을. 그것은 그렇게 매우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연히 발생하지도 않을 겁니다. 이거는 만연함이라는 뜻이죠. 만연함, 널리 퍼져 있음. 부정적인 생각, 즉 부정적인 사고, 애매하고 비논리적인 사고, 그리고 경직된 사고, 우리 사회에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우리 사회에서 부정적인 사고, 애매하고 비논리적인 사고, 그리고 경직된 사고의 만연함은, 즉 널리 퍼져 있음은 입증해 줍니다. 그 사실을. 어떤 사실이냐면 동격의 사실이에요. 이렇게 더 높은 수준의 생각하는 기술, 즉 생각하는 사고의 능력이 저절로 오지는 않는다. 즉 저절로 생겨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요거는 단면이에요. 우리 사회의 단면은 나타내고 있죠. 무엇을 나타내냐면요. 평균 수준의 사고 능력을 보여줍니다. 대표하고 있습니다. 즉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면 어떤 사람이 기대를 할 수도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에게서 기대하는 어떤 수준이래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이 사고에 대해서 많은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에게서 기대할지도 모르는 수준이라는 거예요. 예, 평균적인 사고의 기술의 수준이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면 사고에 대해서는 한 번도 생각해 보지도 않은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우리가 기대하는 수준이라는 거죠.
이동하기 위해서는 뭐뭐 너머를 평균 사고, 즉 평균적인 사고의 수준을 넘어서서 이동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반드시 생각해야만 하겠죠? 사고에 관하여. 즉 평균 사고의 수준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생각해야만 할 겁니다. 사고에 관하여. 여러분은 집중을 해야 되겠죠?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겁니다. 어떻게 여러분의 뇌가 작동하는지. 그리고 여러분은 반드시 실험을 해봐야 되겠죠? 그 새로운 기술을. 일단 여러분이 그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은 분명하게 보게 될 겁니다. 그것의 가치를 보게 될 겁니다. 알게 될 겁니다. 요약 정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3번까지의 내용은요. 뇌의 작동 방법에 대한 의식적인 관심을 가짐으로써 더 높은 수준의 사고 능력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4번과 5번의 내용은요. 사회의 단면적인 모습은, 즉 사회의 단면은 평균적인 수준의 사고 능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사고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6번과 7번의 내용은요. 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 새로운 실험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은 그것의 가치를 분명히 알게 될 거라고 요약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수업 듣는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